안녕하세요, 남블록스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훔친 스파게티 그거랑 이제 뭐 엘더블유 뭐 한 삼백 정도 하는 거를 이분이 바꿔준대요. 그래서 여기로 왔어요. 뭐 저는 솔직히 모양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숫자만 높은 거 받으면은 환생하기 쉽기 때문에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거. 자, 이 세상에는 참 좋은 분들이 많아요, 그쵸? <laughs> 예, 감사하게 일단은 제 거를 먼저 드리기로 했고, 어, 이 위에 있네요. 나의 스파게티는 이렇게 떠나갑니다. 더 좋은 놈으로. 자, 이제 스파게티 가져갔으니까 저는 저거 가지러 올라갑니다. 아, 기분이 너무 좋네. 어? 뭐야? 나가버렸네? 실화임, 니나, 님들 실화? 장난해? 님들, 제가 이렇게 사기를 당했습니다. 자, 다시 에이치아이 에이치아이 골뱅이 씨에이치엘더블유 제이디큐엘에스 십일 몽따주 핑크색 나시티에 검은색 바지 도둑 신발. 잘 보세요. 머리 스타일 도둑 머리. 잘 보세요. 몽따주입니다. 제가 보니까 뭐 북, 북엔지 북엔지는 모르겠는데 그 빗자루 타고 날아다니더라고요. 나는 무슨 빗자루 타길래 청소하러 온 줄 알았어. 어? 아무튼 계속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얘가 메시지로 완전 그냥 작정을 했나봐요. 자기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뭐 적당한 거 주면은 뭐 삼백 엠짜리 뭐 주겠대. 엘더블유? 그래서 제가 흔쾌히 오케이 했어요. 그래서 뭐 기분 느낌으로 가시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했지. 그래서 다음날 하기로 했는데 이제 저렇게 튄 겁니다. 그리고 제일 화나는 거는 뭐 사기친 것도 사기친 거지만은 구독자 없다고 무시를 했습니다. 자기 잡을 수 없다고. 너 구독자 몇 명이야 이런 식으로. 어? 제가 그리고 틱톡을 찍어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거 보이죠? 이런 거 이렇게 써 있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몽따주들 보이죠? 저도 있습니다. 뭐 여기 보면은 여기 오른쪽부터 쭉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뭐 어, 어, 빨간 얼굴에 강아지 얼굴 모자 쓰고 어, 이 사람들 다 어, 친구들인데 뭐, 뭐 지오디 피자 배달은 뭐 맞네. 근데 이분들 친구하지 마세요. 이게, 이게 사기치는 사람이랑 왜 이거를 인맥을 하고 있어? 어? 자, 몽따주 다시 알립니다. 에이치아이에이치아이 골뱅이 씨에이치엘더블유제이디큐엘에스 십일 어? 도둑놈 머리에 핑크색 나시 촌스러운 바지 추리닝에 도둑 신발 잘 뛰게 생겼죠? 아주 그냥. 여러분, 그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그 사기꾼 놈 혹시 뭐 전설의 사기꾼 잡이 이러신 분들 있으면은 잡아주세요. 당연히 못 잡겠지만 이렇게 당했겠습니까? 그죠? 아직 경험도 없고 초보에다가 시작한 지 이제 한 달 조금 넘었는데 그래도 제가 버티는 이유는 이 소수의 구독자님들이 저를 많이 도와줘요. 그런 분들 때문에 합니다.
아, 나 잘 훔쳐가네. 여러분, 공유랑 영상을 널리 널리 여기저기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남블록스였습니다.